다른 분들처럼 엠원파. 아프리카 엠원파를 점점 늘리자. 감사합니다, 우리 박상원님. 엠아재는 짧고 가느라 이 사람이 내 거 봤나? 너 이리 와봐, 씨. 확, 씨. 감당되겠나? 엠아재 거 감당되겠나? 말고야 감당되겠나? 말고 얘나. 오야. 뭘 인증해, 이 사람아.
K O. Round two. Fight.
아, 커동 레버도 좋아요. 아, 야, 이사가 안 맞냐. 그 박상원이 그 앞에 M자 다시면 돼요. 다른 분들처럼 똑같이 M자 다시면 돼요. 그 보고. 와, 이걸. 아, 좋아요. 어, 연우아재님 채팅 한번 해봐요. 에스엠 아니다, 이씨. 그렇지. 와! 저렇게 달면 됩니다. 아, 이걸 이기다니.
Round four.
어제 여, 지금 박상원이 닉네임이 길어서 될란가 모르겠네. 안 되면 뭐, 저거하고 한글로 박상원 하든가 한글로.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와. 아, 하단 안 나오네.
Final round. Fight.
헐, 뭐야, 저거. 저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백두산 건가?
음, 허이버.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어, 만 사천 명 됐습니까? 킹요, 태킹이에요, 태킹. 아, 우리 박상원님 진정한 또 엠원파 한 명.
Round one.
서로서로 인사, 인사합시다, 엠원파끼리. 진정한 엠원파다. 허이버.
K O.
엠파.
Round two. Fight.
음, 허이버. 그렇지, 존나 쌤. 음, 허이버.
K O. Round three.
아, 우리 김성민님 안녕하세요. 이런 이런. 그렇지. 우와, 엠아재 이걸 안 따니.
K O.
팽웨이라도 부진 가자.
You win.
아, 스페셜 엠원파는 에스엠이라고, 이씨.
Get ready for the next
나한테 에스엠 당할래.
round one. Fight.
음, 허이버.
Round two.
아, 그, 요플레 먹고 있었어요.
와, 들어가다 맞았다. 앙. 야, 개망.
K O.
백대시요. 그냥 사사일 일사 일사 이렇게 하면 되죠.
Round three.
어, 천천히 하셔도 돼요. 굳이 뭐 빠르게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천천히 두 번만 해도 돼요. 느긋하게 하세요. 어이, 뭐야, 화면이 넘어가냐.
Round four. Fight.
어, 이 판 무너지겠는데. 야, 좋구요.
Final round.
주황다리 백대시. 근데 백대시는 천천히 해야 돼요. 뭐 빨간 단 전까지는 백대시 많이 필요 없으니까. 아따따따따따따 짜. 어. 우와! 흠!
You win.
하이바! 이것이 바로 하이바의 힘이다. 적절한 단편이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음, 하이바.
Round one.
아, 저는 이터널인데 백대시 못해요. 괜찮아요. 저는 투루테카 따랐는데 잡기 못 풀어요. 하단도 안 보이고요. 다 약점은 있는 거야.
아, 이걸 또? 무릎의 약점은 관절 아닌가?
Fight.
어, 아, 이게 왜 나가? 냥. 아, 하단에 무너지네. 군고기다님 안녕하세요.
Fight.
음, 헐버. 아, 우리 나성수님 어서오세요. 나성수님 반갑습니다. 아, 이제 저게, 저게 이제 안 뜨거든요. 어우, 존나 좋다. 저, 그 하랑 중단 내려 찍기 있잖아. 어. 그 옛날 떴잖아요. 노마리트에도. 지금은 노마리트 카운터 나야만 뜨거든. 그거 방금전에도 수구리다가 맞았는데 안 떴지. 어, 조, 어, 난 저기 가장 큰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나 하랑이 더 쉬워진 것 같아요. 옛날 저게 무서웠거든. 그래서 앉지를 못했어. 그러니까 맨날 하단 돌려차기 맞았는데. 야, 아, 앉아도 되니까. 푸신 가스야!
Round one. Fight.
어, 뭐야. 어제 무릎 누구한테 졌길래요? 어제 뭐 무릎 많이 졌다더만. 누구한테 졌길래?
K O. Round two.
아침에 해킹 안 돌리냐고? 돌릴 건데. 원래 밤에 진지한 데스 위주고 낮에 예전에는 이제 예능이라 했잖아요. 지금은 약간 바뀐 것 같아요. 그냥 나, 낮에도 밤처럼 빡시게 돌리는 것 같아요, 지금은.
어, 아, 엠아재 방송 컨셉이 이제 그냥 저계급 예능보다는 어, 계급을 좀 찍어서 고계급 예능으로. 어?
K O.
뭐야 이거.
Round three. Fight.
일단 엠아재 목표 올 파란다 찍겠습니다. 파란당 정도는 찍어줘야지. 오예. 아, 뭐 이상한 거 나가냐. 아, 나 똑당하네. 이것이 바로 벽돌리기 장인 엠비씨의 벽돌리기. 아직 안 끝났다. 이렇게 마무리. 음.
Perfect.
끝난 줄 알았지.
Final round.
벽비씨 아이가.
Fight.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벽돌리기도 똑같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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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개망.
You lose.
예, 어제 정의아재한테 졌습니다. 이 사람이 뭐 별풍선 이런 게 중요합니까? 트위치 후원 이런 게 중요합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중요한 거지, 이 사람들아. 아, 물론 뭐 별풍도 중요하지. <laughs>
Round one.
아, 공식님 안녕하시고. 와, 우리 박상원님이 어, 천 개 한번 쏴주셨죠.
K O.
역시 진정한 엠원파다, 박상원님.
Round two. Fight.
Speak English 니코 추다 이씨. No English다 이씨. I am a boy, you are girl이다 이씨. 어, 뭐야. I do you know 비티에스다 이씨. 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Round three. Fight.
I do to artist. I want to idol. 다른 누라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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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빨로레 빨로레 둔두두두 두두둔둔 두두둔 두두둔 따두둔 난데가 허이자 허이자 영. 와, 이거 흘리냐. 아, 엠 원 팔십구요. 모르겠네요. 한 열 몇 명 되지 않나? 오! 아직 엠비씨 안 끝났다. 엠비씨 안 끝났다. 음! 하이버! 엠비씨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음, 하이바다. 와, 아직 안 끝났다. 엠비씨 안 끝났다, 아직.
Great. You win.
우와! 이런 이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이걸 역전승을 이걸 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こんにちは What, whatever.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元気ですか。どうぞよろしく。竜よわたてきくらい。 자, 차분하게 해갖고 승리합시다. 아이야, 짧다. 어예, 게이드. 아이, 뭐야, 왜 넘어가냐, 이게? 넘어간 거 처음 보네. 아, 어, 게이드. 아, 끝났죠. 빨개.
Round
아이, 개망. 아,
Round three. Fight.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정신을 못 차리겠어. 띠리리리.
Fight.
아이, 개망. 마무리가 또. 아, 마무리가. 아, 쉽지 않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R I P like 팽, 어, 크러쉬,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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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띵, 어, 오케이, 어, 오케이, thank you. Well, the, 어, to, are from him last patch. 아, 패치 좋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짜짜짜짜짜짜짜. 음, 어이버. 아, 뉴비님 안녕하세요. 와, 이거 흘리다니. 뭐, 팽이 nerf 받았다고? 팽 nerf. 어, 아, 팽 no, 팽 no nerf. 어, 팽 buff. 음, 하이바. 아, 이거 이게 나가냐. 음, 하이바. 팽 buff, 팽 buff.
Round three.
팽 level up.
Fight.
어, 어, 저기 나오네. 에라이. 어우, 씨. 화랑 양, 저거 뭐고, 양, 양말이라 해야 되나? 보호대도 있네. 그렇지. 가자, 벽으로.
아! 음, 허이버.
K O.
허이버.
You win.
아, 삼성 슬리퍼 같다고, 이 사람이, 씨.
Get ready for the next
딱 착용한 거 양말 같은데, 어. 보호대 그런 거. 어, 철권 엠아재, 엠비씨, 팽 good, 오알 bad, 어, 팽 good, 어, 팽 level up, 음. 팽, 팽 level up, 음.
round one.
음, 허이버.
Fight.
후야! 허이버! 아야, 이씨, 필살기가 왜 나가냐, 이씨. 아이씨. 백냐.
Round two.
악총고 쓰는, 이씨, 필살기 쳐나가고 있네, 미친. 저, 저기 구양발인가?
K O. Round three. Fight.
어, 내 기준에 이거 버, 너 버프예, 버프.
K O.
음, 허이버!
You win.
<laughs> 하이바.